도서관에 간 사자. 음, 사자가 어디를 가고 있는 걸까요? 도서관에 간 사자. 글 미셸 누드슨, 그림 케빈 허스크. 어느 날 도서관에 사자가 왔어요. 사자는 곧바로 대출 창구를 지나 자료실로 들어갔어요. 응? 이게 뭐야? 사자야, 사자! 대출 창구에 맥비 씨는 불이 나게 복도를 달려 관장실로 갔어요. 메리웨더 관장님! 맥비 씨가 소리쳤어요. 도서관에서는 뛰면 안 됩니다. 메리웨더 관장님이 쳐다보지도 않고 말했어요. 하지만 사자가 온걸요. 도서관에 말입니다. 그래서 그 사자가 규칙을 어겼나요? 관장님이 물었어요. 관장님은 규칙을 어기는 것을 절대로 그냥 넘기지 않았어요. 어, 그건 아닙니다. 그렇진 않아요. 맥비 씨가 대답하자 관장님이 말했어요. 그럼 그냥 내버려 두세요. 사자는 도서관을 여기저기 돌아다녔습니다. 도서 목록 카드에 코를 대고 쿵쿵 냄새를 맡아보았어요. 새로 들어온 책에 머리를 비벼보기도 했어요. 그런 다음에 더벅더벅 이야기 방으로 들어가 그대로 잠이 들어버렸어요. 아무도 어떻게 하면 좋을지 몰랐어요. 도서관 규칙에 사자에 대한 것은 없었으니까요. 곧 이야기 시간이 되었어요. 하지만 이야기 시간에 사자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규칙도 없었어요. 이야기 선생님은 조금 불안해 보였어요. 그래도 맑고 또렷한 목소리로 첫 번째 책의 제목을 읽었어요. 사자가 번쩍 고개를 들었습니다. 선생님은 계속해서 읽어나갔어요. 사자는 선생님이 다음 이야기를 다 읽을 때까지 그대로 있었어요. 그 다음 이야기도 가만히 듣고 있었죠. 사자는 또 다음 이야기를 기다렸지만 아이들은 하나 둘 자리를 떠나기 시작했어요.
이야기 시간이 끝났어. 이제 갈 시간이야. 한 아이가 사자에게 말했어요. 사자는 아이들을 보았습니다. 이야기 선생님도 보았어요. 그리고 책장이 덮인 책도 보았어요. 그러더니 귀청이 떨어질 듯 요란한 소리로 으르렁 울었어요. 으르렁! 어떻게 됐을까? 메리웨더 관장님이 관장실에서 저벅저벅 걸어 나왔어요. 대체 누가 이렇게 소란을 피우는 겁니까? 관장님이 묻자 맥비 씨가 대답했어요. 사자예요! 메리웨더 관장님은 사자에게 다가갔어요. 조용히 하지 못하겠다면 도서관에서 나가라. 그게 도서관 규칙이야. 관장님이 엄격한 목소리로 말했어요. 사자는 계속해서 으르렁거렸어요. 왠지 슬픈 목소리였어요. 한 아이가 메리웨더 관장님의 옷자락을 살짝 잡아당기며 물었어요. 조용히 하겠다고 약속하면 사자가 내일 이야기 시간에 다시 와도 되나요? 사자는 으르렁거리다 말고 메리웨더 관장님을 바라보았어요. 관장님은 아이들을 둘러보았습니다. 그러고는 말했어요. 그래, 착하고 얌전한 사자라면 당연히 또 와도 되지. 만세! 아이들이 소리쳤어요. 음, 아이들은 사자가 또 왔으면 좋겠나 봐요. 이튿날 사자는 다시 도서관에 왔어요. 일찍 왔구나. 이야기 시간은 세 시부터인데. 관장님이 말했어요. 그래도 사자는 꼼짝하지 않았어요. 좋아. 그럼 나를 좀 도와주겠니? 그러더니 관장님은 사자에게 이야기 시간이 될 때까지 백과사전에 묻은 먼지를 털어내라고 했어요. 와, 사자의 꼬리가 털, 먼지 털이개가 됐어요. 그 다음 날도 사자는 도서관에 일찍 왔어요. 관장님은 이번에는 반나절이 지났다고 알리는 편지의 봉투에 침을 발라달라고 했어요. 음, 이거. 어, 자, 이것도. 와.
곧 사자는 누가 시키지 않아도 알아서 척척 일을 잘하게 되었어요. 사자는 백과사전의 먼지를 털어냈어요. 편지 봉투에 침도 발랐지요. 키가 작은 아이들을 등에 태워 책꽂이 맨 위 칸의 책을 뽑을 수 있도록 도와주기도 했어요. 그리고 나면 사자는 이야기방에 얌전히 누워서 이야기 시간이 시작되기를 기다렸어요. 도서관에 온 사람들은 처음에는 사자 때문에 안절부절 못했어요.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사자가 어슬렁거리고 다녀도 아무렇지 않게 되었어요. 사실 사자는 도서관에 딱 어울리는 것 같았어요. 사자는 커다란 발로 아무 소리도 내지 않고 도서관을 걸어 다닐 수 있었어요. 이야기 시간에는 아이들이 편하게 기댈 수 있는 등받이가 되어 주었죠. 게다가 이제 도서관에서는 절대 으르렁거리지 않았어요. 아우, 정말 고마운 사자야. 도서관에 온 사람들은 입을 모았어요. 사자가 지나갈 때면 복슬복슬한 머리를 쓰다듬어 주었습니다. 아유, 지금까지 이 사자 없이 어떻게 지냈을까? 그런 이야기를 들을 때면 맥비 씨는 얼굴을 찌푸렸어요. 흠, 지금까지 사자 없이도 잘 지내왔잖아. 사자 따위가 무슨 소용이람? 사자는 규칙을 이해하지도 못해. 도서관에 있어서는 안 될 동물이야. 맥비 씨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심통이 난 얼굴이네. 어느 날 백과사전 위에 먼지를 전부 떨고 편지 봉투에 침을 다 바르고 작은 아이들을 모두 도와주고 난 뒤에 사자는 더 할 일이 없을까 싶어서 복도에 지나 관장실로 갔습니다. 이야기 시간이 되려면 좀 더 기다려야 했으니까요. 음, 안녕 사자야. 좀 도와주겠니? 책 한 권 자료실로 가져다 줄 수 있겠지? 어, 여기 책꽂이에 꺼내줄 테니까 가져가렴. 관장님은 의자 위로 올라섰습니다. 하지만 손이 책에 닿지 않았어요. 관장님은 까치발로 서서 손가락을 뻗었습니다. 아, 아, 조금만, 어, 거의 다 됐는데. 그러면서 관장님은 손을 조금 더 뻗었습니다.
아야! 힘없는 신음소리가 났어요. 관장님은 일어나지 못했습니다. 맥비씨, 맥비씨. 잠시 후에 관장님이 맥비씨를 불렀어요. 하지만 대출 창구에 있는 맥비씨가 그 소리를 들을 수는 없었습니다. 사자야, 가서 맥비씨를 좀 데려오렴. 관장님의 말에 사자는 허겁지겁 복도를 달려갔어요. 도서관에서는 뛰면 안 돼. 관장님이 사자에게 소리쳤어요. 사자는 커다란 앞발을 대출 창구에 턱 올리고 맥비씨를 바라보았어요.
저리 가, 사자야. 난 지금 바빠.
맥비씨가 말했어요. 사자가 끙 소리를 냈습니다. 사자는 관장실 쪽 복도를 코로 가리켰어요. 맥비씨는 본체만체 했습니다. 마침내 사자는 자기가 생각해낸 유일한 방법을 쓰기로 했어요. 사자는 맥비씨의 눈을 똑바로 들여다보았어요. 그러더니 커다란 입을 쩍 벌렸어요. 그리고 여태까지 한 번도 질러본 적이 없는 요란한 소리로
킁
고함을 질렀습니다.
으르르 킁.
맥비씨는 너무 놀라 제대로 숨을 쉴 수가 없었습니다.
도서관에서는 조용히 해야 한다는 걸 모르니? 넌 규칙을 어겼어.
맥비씨는 사자에게 말하고 서둘러 복도를 걸어갔어요. 사자는 그 뒤를 뒤따라가진 않았습니다. 규칙을 어겼으니까요. 그것이 무엇을 뜻하는지 잘 알고 있었거든요. 사자는 고개를 떨어뜨리고 문 쪽으로 더벅더벅 걸어갔습니다. 하지만 맥비씨는 눈치채지 못했어요.
관장님! 메리웨더 관장님! 사자가 규칙을 어겼어요! 사자가 규칙을 어겼습니다!
맥비씨가 걸어가면서 소리쳤습니다. 음, 사자가 규칙을 어겼다고? 이르려고 가는 거였나 봐. 맥비씨는 관장실 문을 열어젖히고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관장님은 자리에 앉아있지 않았어요.
관장님! 관장님?
맥비씨가 불렀어요. 그때 책상 뒤 바닥에서 관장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때로는 규칙을 어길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게 마련이에요. 아무리 도서관이라 해도 말이죠. 가서 의사를 좀 불러주세요. 팔이 부러진 것 같아요. 맥비씨는 의사를 부르려고 달려갔습니다. 도서관에서는 뛰면 안 돼요. 관장님이 맥비씨에게 소리쳤어요. 이튿날 모든 것이 제자리로 돌아왔습니다. 아니, 거의 모든 것이 그랬지요. 메리웨더 관장님은 왼팔에 붕대를 감았어요. 의사 선생님은 관장님에게 일을 좀 줄이라고 했어요. 아, 내게는 일을 도와줄 사자가 있으니까. 관장님은 생각했어요. 하지만 그날 아침 사자는 도서관에 오지 않았습니다. 세 시가 되었어요. 관장님은 이야기방으로 가보았어요. 이야기 선생님이 아이들에게 이야기를 들려주기 시작했지만 사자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어요. 도서관에 온 사람들은 책을 읽거나 컴퓨터 모니터를 보다가 혹시나 눈에 익은 털복숭이 얼굴을 보게 될까 하고 자꾸 고개를 들고 기웃거렸어요. 하지만 그날 사자는 오지 않았습니다. 다음 날에도 사자는 오지 않았어요. 그 다음 날에도 오지 않았습니다. 아이들이 모두 사자를 기다리는 눈치야. 어느 날 저녁 맥비 씨는 퇴근길에 관장실에 들렀습니다.
관장님, 퇴근하기 전에 뭐 도와드릴 일이 있을까요?
맥비 씨가 물었어요. 아니에요. 괜찮아요. 관장님이 대답했어요. 관장님은 창밖을 내다보고 있었습니다. 목소리가 아주 작았습니다. 아무리 도서관이라 해도 정말 작았어요. 맥비 씨는 생각에 잠겨 찌푸린 얼굴로 걸어갔습니다. 아무래도 관장님을 도울 방법이 있을 것 같았습니다. 맥비 씨는 도서관을 나섰어요. 하지만 집으로 가지 않았어요. 맥비 씨는 동네를 이리저리 돌아다녔습니다. 맥비 씨는 자동차 아래를 샅샅이 살펴보았어요. 덤불 위도 뒤져보았지요. 집집마다 뒷마당도 모두 살피고 쓰레기통도 일일이 들여다보았어요. 나무 위도 쳐다보았어요.
마침내 맥비씨는 동네를 한 바퀴 돌아 도서관으로 돌아왔어요. 사자가 도서관 밖에 앉아 유리문 안을 들여다보고 있었습니다.
어, 안녕 사자야.
맥비씨가 인사를 건넸어요. 그래도 사자는 돌아보지 않았습니다.
네가 알면 기뻐할 일이 있어. 도서관에 새로운 규칙이 생겼단다. 어, 으르렁거리면 안 됨. 단, 그럴 만한 이유가 있을 경우는 예외임. 그러니까 다친 친구를 도와야 할 경우 같은 것 말이지.
그 말에 사자의 귀가 쫑긋 올라갔어요. 사자는 고개를 돌렸습니다. 하지만 맥비씨는 벌써 저 멀리 걸어가고 있었어요. 이튿날 맥비씨는 복도를 지나 관장실로 갔습니다. 무슨 일이지요, 맥비씨? 관장님이 조용하고 슬픈 목소리로 물었어요. 요즘 관장님의 목소리는 늘 그랬습니다.
어, 들으시면 기뻐하실 일이 있습니다. 사자가 왔어요. 도서관에요.
맥비씨의 말에 관장님은 의자에서 펄쩍 뛰어 일어나 복도를 달려갔어요. 맥비씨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도서관에서는 뛰면 안 됩니다.
맥비씨가 관장님에게 소리쳤어요. 하지만 관장님은 못 들은 척 했어요. 어, 관장님도 규칙을 어겼네. 때로는 규칙을 어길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게 마련이니까요. 아무리 도서관이라 해도 말이죠. 도서관에 간 사자 끝.